자, 이 챔피언은요, 초보자분들한테 꼭 추천해드리는 챔피언입니다. 체급도 정말 높고 현재 패치 상황에서는 정말 좋은 챔피언인데 난이도는 정말 쉽습니다. 아주 쉽고 든든한 챔피언이니까 꼭 해보시고요. 라이엇이 현재까지는 볼리베어 너프를 좀 봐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크게 너프를 먹기 전에 얼른 꿀 빠는 게 좋겠죠. 얼른 꿀 빨기도 쉬울 정도로 그렇게 난이도가 어려운 챔피언은 아니니까 금방 배우실 겁니다. 근데 제가 볼리베어 관전 피드백을 많이 해봤는데요. 생각보다 기본 콤보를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이거 모르면은 좀 많이 구리거든요, 이 챔피언. 이거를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볼리베어가 스킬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이게 상대팀인데요. 이쪽으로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. 제가 이쪽으로 갱을 갈 거거든요. 그러면은 Q로 달려가면서 번개를 어디로 써야 될까요? 번개. 여기로 써야겠죠. 상대팀이 이쪽에서 이쪽으로 갈 테니까 나는 이 스킬을 이쪽으로 써야겠죠. 느낌이 오십니까? 내가 Q로 찍을 곳에, 내가 손으로 찍을 곳으로 번개를 미리 쓰는 겁니다. 이렇게 달려가면서 이런 식으로요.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간단해요. 내가 여기서 Q를 찍는 곳으로 E를 미리 쓰는 겁니다. 간단합니다. 그러니까 최대한 아다리를 잘 맞출수록 좋겠죠. 자, 콤보는 어떻게 쓰냐 되면은 Q를 쓰고 E를 미리 쓰고요. 바로 W를 갈기면 됩니다. 느낌 오시죠? Q, E, W, 평 이런 식으로요. 그리고 볼리베어 유저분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요, 궁극기를 진짜 못 써요. 궁극기를 어떻게 쓰는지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강인함이 0인 상대로 무조건 통하는 스킬인데요. Q를 쓰는 순간 궁을 쓰시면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상대팀이 여러 명 있는데요. 만약에 이 친구는 뭐 헤르메스 신발을 신고 있어요. 그럼 이 친구한테 쓰면 안 되겠죠? 이 친구한테는 안 쓰다가 싸우다가 뭐 헤르메스 신발이 없는 친구나 강인함이 0인 친구한테만 쓰면 딱 좋겠습니다. 어떻게 쓰냐면은 Q로, 그쵸, 이겁니다. 받고 나서 바로 궁극기를 쓰면은 무조건 머가리 찍을 수 있으니까요. 애들 왜 이렇게 풀을 못 쓰냐? jungling은 어지간하면은 선 칼날부리로 시작합니다. 그리고 이 W 스킬은요, 계속 이제 잃은 체력만큼 또 회복을 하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썼던 애한테 계속 쓰는 게 낫겠죠. 뭐 얘한테 썼다가 얘한테 썼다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쓰는 애한테 쓰는 게 좋다. 유충을 먹을 때도 마찬가지겠죠. 자, 룬은요, 이거 완전 고정입니다. 아이템 역시 너무 간단합니다. 이거 고정입니다. 상대 AD가 많으면은 망자의 갑옷 먼저, 상대 AP가 많으면은 정령형상 먼저, 이렇게만 가시면 됩니다. 저 새끼들 왜 저기서 나오냐?
너프를 약하게 하길래 더 너프 먹이려고요. 제가 하면은 아마 너프 될 겁니다. 어디 갔을라나? 블루 들어왔을 것 같은데? 그웬까지 내려오는 거 보니까? 여기 있나 보다. <laughs> 람머스야, 여기 한번 와봐라. <laughs> 존나 웃기네. 난 다 계획이 있어, 이 새끼야. 상대 불러야겠다. 치다 보면 올걸요, 이거? 안 오나? 빠르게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, 야, 리신 하는 거 봐라, 저 새끼. 넌 안 되겠다. 되겠냐, 그게? 늑대로 와. 늑대 와, 늑대. 뭐야, 아직도 안 먹었어, 돌거부? 아, 뭐해. 블라디가 오는 것 같은데? 늑대 이기겠다, 이제. Psionic Storm! <laughs> 존나 허무하네. <laughs> 다 뒤지는 거 봐봐. 아, 비켜.
저기에 와드 하나 박았고. 브라이어가 선블루를 한다고? 카정 가야겠다 이거. 저기서 먹고 있는 것 같은데? 어쭈?
퍼스트 블러드.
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이렇게 얼타냐? 브라이어는 이기죠. 이거 체급 차이를 보세요. 이 새끼 덩치 보세요. 저 가녀린 허벅지녀와 곰을 <laughs> 브라이어 해봤자 뭐 그냥 정신병원 탈출한 여자애 아니에요? 어야, 씨, 뭐하냐?
평화가 함께하시.
아, 낚시칠라 그랬더니 내려갔나 본데?
학생 중입니다. 당했습니다.
내가 말했지? 이 롤을 하니까 사람 보는 눈이 좋아져요, 확실히. 누가 병신인지 병신 아닌지.
도저히 막을 수.